아, 후보가 너무 많네.
그래도 나는 이 무대에 한 표 던지겠어.
어? 너 뭐해?
아, 형, 시상식에 꽂힌 축하 공연이잖아. 미리미리 연습해야지.
응, 응, 응. 명재현 너 재능 있어. 너 계속해. <laughs> 또 조회수가 폭발하겠구먼.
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.
엠카가 명재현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명재현이 밝은 것이다.
성한빈, 그는 누구인가? 엠카의 왕자로 태어난 이 시대 최고의 아이돌.
World number one 엠씨.
우린 멍켓.
날이 오면 그때 말할게.
아, 뭐해? 와서 빨리 도와줘.
어? 아니 레드카펫 왜?
못 들었어?
헉! 아니 그분들이 온다고? 당장 깔아.
제대로 모시겠습니다. 칠월 삼십일일 저녁 여섯 시
이공이오 MCD Summer Awards로 K-POP 팬들을 초대합니다.